자, 이 문제는 친구들, 어, 이거를 봐야 돼요. 어? 식을 왜 이딴 식으로 썼을까? 요거를 잘 생각하고 우리 얘를 이제 해 나갈 건데, n은 자연수래요. 일단 n에다가 이를 넣어보자. n에다가 이를 넣으면 이, 일, 영, 마사의 제곱이니까 어, 그냥 또 이렇게 쓰면 되죠. 일 행 일 열 사네요. 일 행 이 열 이 빼기 사. 자, 마이너스 이죠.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왜냐면 일 행 이 열의 성분이 이렇게 이상하게 쓰고 있거든. 그럼 얘 계산하라고 준 게 아니야. 자, 이 빼기 사라고 쓰자. 그 다음 이 행 일 열은 영이죠. 이 행 이 열 십육이네요. 그죠? 자, n이 삼일 때 그러면 사, 이 빼기 사, 영, 십육인데 여기다가 이, 일, 영, 마사를 또 곱하겠죠. 그러면 일 행 이 열, 일 열, 사, 이, 팔이죠. 그 다음에 이 밑에 거 먼저 하면 얘 영이야. 그지? 그 다음 일 행 이 열, 사, 일은 사에다가 자, 잘 봐봐. 더하기 이 마이너스 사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하죠. 그 다음 맞죠? 이 행 이 열. 그러면 십육 곱하기 사거든? 자, 육십사라고 쓰기는 할 건데 이제 우리 여기 잘 봐봐. n이 일일 때를 다시 한번 해봐봐. 이, 일, 어, 여기다 쓰자. 이, 일, 영, 마사가 되죠. 지금 얘를 잘 봐봐. 다른 문제들도 나올 수도 있거든. 이, 사, 팔 이런 식으로 가네. 자, n이 일일 때 이의 일 제곱, n이 이일 때 이의 이 제곱이네요. n이 삼일 때 이의 세제곱. 아, 그러면 일 행 일 열의 성분은 뭐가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아, 이의 n제곱꼴로 가고 있네. 그 다음 여기도 확정이야. 영이야. 그 다음 하나 더 볼게요. 여기 밑에를 봐봐요. 마이너스 사, 십육. 어? 뭐가 보여요? 아, 마이너스 사의 일 제곱, 마이너스 사의 이 제곱, 마이너스 사의 삼 제곱이네요. 여기는 마이너스 사의 n제곱이네.
그죠? 이런 식으로 우리는 찾아내야 돼요. 그러면 제일 중요한 얘는 어떻게 될까? 얘를 이렇게 분배하는 거야, 친구들. 그러면 사 더하기, 자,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더하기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가 되죠. 자, 사는 이의 제곱이거든. 빼기 팔이죠. 이의 세제곱. 십육이죠. 어? 이런 식으로 가네요. 그지? 그러면 얘도 다시 쓸게. 이의 일 제곱 빼기 이의 이 제곱이네요. 이제 뭐가 보여요? 뿌마뿌마로 가면서, 자, 뿌마 뿌마로 가면서 n이, n이 이일 때는 일 제곱부터 시작하고 n이 삼일 때는 이 제곱부터 시작을 하네요. 그러면 난 이의 네 제곱이거든? 아, n이 사일 때는 이제 보여. 여기 이의 네 제곱이고 영이고 마이너스 사의 네 제곱이고 얘는 이의 삼 제곱부터 시작하겠다는 거야. 이의 삼 제곱 빼기 뿌, 마, 뿌, 오 제곱. 자, 한 칸씩 더 늘어나죠? 마이너스 이의 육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네. 그죠? 자, 그럼 이의 네 제곱 되려면 n이 오일 때네요. 자, n이 오일 때 이의 오 제곱 영 마이너스 사의 오 제곱. 그럼 얘는 이의 네 제곱부터 시작해서 뿌, 마, 사, 오, 뿌, 육 제곱, 마, 이의 칠 제곱. n이 오일 때는 다섯 칸이야. 그래서 플러스 이의 팔 제곱까지 가겠다. 이런 거예요. 자, 끝났네요. n은 오이고 이때 일 행 일 열의 성분은 이의 오 제곱이 되겠네요. 자, 얘네들을 더하래요. 얘가 a죠. 그래서 정답은 삼십칠이 정답이 돼요.